다이어트, 아직도 적게 먹고 운동만 하시나요? 이렇게 하시면 오히려 살이 더 찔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습관을 잘 지키셔서 육 개월간 이십 킬로그램를 빼시고 그 몸무게를 꾸준히 유지하고 계신 여성분이 계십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이 다이어트 비법을 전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약의 소리 한의학박사 김조영 원장입니다. 앞서 이십 킬로그램를 감량하신 여성분의 사례를 말씀드렸는데요. 저도 이 방법으로 한 달 만에 팔십삼 킬로그램에서 칠십 킬로그램까지 십삼 킬로그램를 뺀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은 살을 빼는 것보단 체력을 위해서 근육을 늘리는 중이지만요. 지금부터 다이어트 할 때 꼭 지키셔야 하는 다섯 가지 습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밀가루와 소금 줄이기입니다. 보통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면 저염식을 하시거나 밀가루를 끊는 분들이 많죠. 실제로 밀가루와 소금을 줄이는 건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밀가루는 당 지수인 지아이가 높은, 즉 음식을 섭취한 후 포도당으로 변하는 속도가 높은 음식입니다. 그래서 혈당이 빠르게 치솟게 하고, 그렇게 되면 인슐린이 과다하게 분비가 됩니다. 그러면서 인슐린에 의해서 지방 합성이 많아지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살이 찌게 되는 거죠. 더불어 밀가루에 있는 글루텐 성분이 살이 찌게 만듭니다. 그 논문은 조금 이따 살펴보겠습니다. 소금을 많이 섭취하면 역시 갈증을 일으키고 물을 땡기게 하며 몸이 붓고 살이 찌죠. 이 두 가지만 줄이셔도 살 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표적으로 라면, 볶음면, 부대찌개, 햄버거 등을 생각하시면 답이 나오시죠. 위의 논문에서는 쥐를 네 그룹으로 나누고 일반식, 일반식에 글루텐 추가, 고지방식, 고지방식에 글루텐을 추가하여 팔 주간 주었습니다. 그리고 각 그룹의 체중을 재고 피하 지방 조직과 갈색 지방 조직을 확인하였습니다. 그 결과 글루텐을 섭취한 그룹이 섭취하지 않은 그룹보다 체중과 지방 침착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글루텐을 섭취한 그룹에서 산소 소모가 더 적었습니다. 고지방식이를 한 그룹에서는 글루텐이 지방질과 혈당 대사에 관여하는 아디포넥틴, 유전자 발현을 조절하는 피피에이알 알파와 감마, 호르몬 감수성 지방질 가수분해 효소를 줄였습니다. 그리고 일반식을 한 그룹에서는 글루텐 섭취가 인터루킨 식 발현을 증가시켜 종양 괴사인자를 증가시켰습니다. 즉, 다이어트를 할 때 글루텐이 든 밀가루를 끊으시게 되면 그만큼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고 이 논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더불어 소금과 체중 증가에 대한 논문도 살펴보겠습니다. 위 논문을 보아도 소금 섭취가 늘어날수록 체중의 지표인 비엠아이와 허리둘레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할 때는 밀가루와 소금을 많이 줄이는 대신에 적당량의 쌀밥, 단백질 위주의 고기와 계란, 야채는 어느 정도 적당량 섭취하시는 것이 오히려 신진대사를 올려주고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오랜 다이어트 중에 한두 달은 밀가루를 안 드실 수 있겠지만 참다가 식욕이 폭발하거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도중 밀가루를 너무 드시고 싶으실 때는 억지로 참지 마시고 적은 양을 조금씩 드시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밀가루를 드시기 전 고기나 야채, 계란을 먼저 섭취하시는 것도 밀가루의 흡수를 늦추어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고 살이 덜 찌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소금이 많이 든 음식을 드시기 전에 야채를 드시면 좋은데요. 야채에는 칼륨이 풍부하기에 나트륨을 체외로 배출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이어트 습관 두 번째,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 마시기입니다. 얼죽아라는 말도 있죠. 얼어 죽어도 아메리카노라는 뜻인데요. 찬 물과 찬 커피는 시원한 청량감을 주고 몸이 시원해지게 합니다. 하지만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아침에 찬 물이나 찬 커피보다는 따뜻한 물 한 잔을 드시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다이어트에 있어서는 신진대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먹은 양 이상으로 열량 소모가 되어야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는데요. 아침에 일어나셔서 따뜻한 물을 한 잔 드시면 몸이 따뜻해지면서 땀도 살짝 나고 신진대사가 올라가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매우 유리합니다. 위의 논문에 따르면 따뜻한 물을 아침에 규칙적으로 마시는 것이 우리 몸을 회복시키고 장벽의 탄력성을 높여주어 소화력을 증강시키며 변비를 완화해주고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 안에서 생길 수 있는 대사 노폐물을 줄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이어트 습관 세 번째, 아침 공복에 운동하기입니다. 아니, 밥은 먹고 운동해야죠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침에 운동을 하시고 밥을 드시는 것이 다이어트에 훨씬 유리하다는 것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체지방 감소, 대사 활성화, 혈당 조절, 심리적인 안정에 정말 좋기 때문입니다. 위의 논문에 따르면 아침에 공복 운동이 식후 운동보다 지방 연소량이 많았고 탄수화물 저장량이 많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이어트 습관 네 번째, 잠자기 한 시간 전 핸드폰 치우기입니다. 아니, 유튜브가 얼마나 재밌는데 하루를 열심히 보내고 누워서 유튜브 보는 게 내 낙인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저도 유튜브 쇼츠 참 좋아합니다. 하지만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숙면을 취하셔야 하고요. 숙면을 위해서는 잠자기 전에는 핸드폰을 멀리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숙면은 호르몬 대사를 안정화하여 지방 연소를 돕습니다. 잠을 못 자면 살도 덜 빠지는데요. 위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에너지 섭취와 에너지 소비의 입장에서 잠을 덜 자면 체중 감량에 방해를 준다고 합니다. 더불어 위의 논문에서도 잠을 덜 자게 되면 내분비계가 변화되고 혈당 내성과 인슐린 감수성이 줄어들며 저녁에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 축적이 많아지고 식욕을 느끼는 그렐린이 증가하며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이 줄어들어 식욕이 증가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잠을 잘 자야 되는데요. 위 연구에 따르면 아홉 시 이후 핸드폰을 쓴 사람들은 수면의 질도 떨어지고 기상시간이 여덟 시 십칠 분이었으나 핸드폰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은 수면의 질도 높고 기상시간도 여덟 시 삼 분으로 십삼 분 빨랐습니다. 그런 면에서 티비와 핸드폰을 아홉 시 이후에는 끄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게 힘들다면 주무시기 적어도 한 시간 전에는 핸드폰과 티비를 끄시고 주무시는 방 밖에 두시면 좋습니다. 다이어트 습관 다섯 번째, 명상하기입니다. 위의 연구 논문에 따르면 표준 행동 체중 감량 프로그램을 하는 사람에 비해 표준 행동 체중 감량 프로그램과 마음챙김 명상을 다 실시한 사람이 약 이 점 칠 킬로그램 체중을 더 감량했으며, 식습관이나 식이 제한에도 마음챙김 명상을 함께 병행한 그룹이 더 뛰어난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비단 마음챙김 명상뿐만 아니라 하루 십 분 이상의 내면을 향한 여행은 내 몸과 마음을 보살피고 스트레스를 완화해주며 필요 이상의 식탐을 줄이고 폭식을 예방하여 체중 감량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위의 내용들을 총정리하여 제가 어떻게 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십니다. 그리고 식사하기 전에 가볍게 팔굽혀펴기, 아령, 스쿼트, 딥스, 턱걸이 등의 운동을 합니다. 아침은 밀가루 없이 가볍게 계란밥이나 김치, 사우어크라우트, 발사믹 드레싱, 올리브유 샐러드 등 야채와 계란, 밥 위주로 합니다. 점심도 되도록 삶은 계란 위주로 가볍게 식사를 하며 저녁에도 최대한 밀가루와 소금 양을 줄입니다. 하루 일과가 끝나고 운동을 한 시간 정도 하고 집에 와서 핸드폰을 방 밖에 두고 명상을 십 분 정도 합니다. 그 다음 취침에 듭니다. 다이어트 습관 다섯 가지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 밀가루와 소금 줄이기. 두 번째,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 마시기. 세 번째, 아침 공복에 운동하기. 네 번째, 밤에 취침 한 시간 전에 핸드폰, 티비 멀리하기. 다섯 번째, 명상하기입니다. 이 다섯 가지만 잘 지켜주셔도 몇 달 후에 살이 쏙 빠진 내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한약의 소리 한의학박사 김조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